안녕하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한 사 일 휴가 다녀오시지 않나요, 팀장님?
제가 아팠잖아요.
아, 예.
제가 장염 이슈로 아파가지고 휴가라뇨.
어, 질,
죽다 살아났는데 지금.
어, 질동했다. 자, 인사 먼저 좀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건축의 누구죠?
캡틴.
네, 아, 캡틴입니다. 캡틴. 캡틴 제 한대영입니다. 네, 오늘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요번 현장은 묵동에 위치한 빌라입니다. 빌라. 빌라편 제가 소개 한번 시켜드릴게요. 일단 평수는 지금 여기가 열여덟 평 정도 됩니다. 굉장히 좁은 빌라예요. 구조가 아파트랑 완전 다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레이아웃을 변경했고, 그리고 이 십팔 평을 어떻게 하면 효율성 있게 만들었는지 저희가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어, 고객님의 요청사항을 말씀드려야겠죠. 우리 여기 고객님은 핑크를 굉장히 사랑하는 분이셔서 디자인 자체는 무조건 핑크. 처음 오셨을 때부터도 무조건 핑크. 그리고 스타일 자체는 살짝 프렌치, 뭐 유럽풍, 그리고 골드, 이런 이제 좀 화려한 걸 엄청, 좀, 엄청 좋아하시는 고객님이셨기 때문에 저희가 거기에 포커스를 최대한 맞춰서 인테리어를 해드린 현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것도 중요하지만 일단은 공간을 어떻게 풀었는지 먼저 설명드릴게요. 현관 보시면은 굉장히 좁죠. 원래는 현관에 들어오자마자 주방이 있는 곳이었어요. 지금도 그렇지만 여기서 이 고객님 요청사항은 꼭 중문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셨어요. 꼭. 그래서 문도 열로 내보고 해봤는데 사이즈가 안 나오더라. 그래서 정면으로 가되 최대한 공간 확보를 하자 해서 최대한 협소하게 잡았습니다. 협소하게. 네, 그래서 보시면 신발장 굉장히 귀여워요. 이것도 대신 계산을 잘 하셔야 되는 게 협소하잖아요, 공간이. 신발장은 최소 육십 센티미터 이상은 나와줘야 돼요, 내경이. 왜 그래야 하냐면 두 켤레가 그래야 들어갑니다. 이렇게 보시면 한번 보여주세요. 두 켤레가 딱 들어갈 수 있게끔. 여기서 조금만이라도 줄여버리면 아시죠?
음.
대참사 납니다. 이제 짝짝이로 넣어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폭감 중요하다. 이거는 꼭 살려주되 이 치수는 나와야 돼요. 제가 봤을 때 아무리 현관이 좁아도 두 켤레는 들어가게 만들자 라고 보시면 되고, 요번에 저희가 접목한 게 하나 있어요. 우리가 저희 줄다보예요. 얘가 이게 뭐냐면 이렇게 빼서 얘를 이런 식으로,
아, 높이 조절이 가능한 거예요?
응, 요런, 요런 식으로 이렇게 원하시는데 이렇게 꼈다가 뺐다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칸만 주문을 하시면은, 요즘은 신발장이 뭐 신발 낮은 게, 낮은 것도 많잖아요.
아,
그래서 낮은 거 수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빼가지고 조절을 하시면 된다.
좁은 공간에 딱이네요.
그렇죠. 좁은 공간이 딱이죠. 그래서 저희가 줄답으로 이렇게 계획을 했어요. 여기 이제 고객님이 또 중요하게 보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이 크기는 나와줬으면 좋겠다고 또 하셨어요. 지금 이 개방감. 그럼 그때 개방감 몇이 나와야 된다 그랬죠? 한 구십 센티미터는 나와줘야 된다. 이 현관문 사이즈는 나와야 집기가 들어가겠죠? 원래는 저희가 여기다 벽을 많이 만들잖아요. 근데 벽을 못 만들었어요. 벽을 만들면 여기가 이제 벽이라고 치면 잉? 이거밖에 없네. 지금 신발장 옆면이 많이 보이진 않죠?
네.
그거 왜 그러냐면 저희가 그래서 모루 유리를 저, 적용했어요. 일부러 투명 유리 안 하고 모루 유리로 좀 분산을 시켜놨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저는 근데 사실 저희 중간에 촬영하러 왔을 때 어떻게 여기에 중문이 생기냐고 제가 막 그랬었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안, 레이아웃이 안 나올 것 같다고.
음,
그리고 이제 이렇게 만드신다고 얘기 들었을 때 이 공간이 너무 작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괜찮네요.
여기 여기 네. 그죠?
음.
제가 그때 그랬잖아요. 이런 폭감이나 이런 거 정말 저희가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저는 중문이 못 생길 거라고 했잖아요.
<laughs>
<laughs> 중문이 들어올 수가 없다고.
아, 그렇죠. 중문이 어떻게 생겨? 라고 계속 했었지. 네.
그러니까요. 근데 어떻게 또 생겼네요.
그, 맞아, 맞아.
<laughs>
맞아. 촬영 끝나자마자 도면 보여달라고.
그래요. 제가 그래서 중문이 생길 수가 없는 구조다.
음, 맞아. 음, 맞아. 이거 맞아?
제가 계속 그랬는데 생겼네요.
살짝 이랬던 기억이 납니다. 어, 근데 생겼죠. 그리고 그때 걱정했던 게 이 부분이잖아요. 이 부분.
그 폭.
이 폭.
그 제가 닫는 거 아니냐고
<laughs> 그쵸?
그랬는데, 예.
네, 맞아요. 그래서 여기 문까지 있으면 좀 답답해요. 아, 고객님 요청사항에도 했지만 그래서 저희가 문을 과감히 없애버렸습니다. 네, 그래서 고양이도 왔다 갔다 자유롭게 할 수 있고, 고양이 방이에요. 고양이가 화장실도 있고 막 그래요. 고양이 방 한번 설명드릴까요?
음.
응, 고양이 방 보시면 저희가 방들 같은 경우에는 다 핑크색을 적용했어요. 핑크색. 어때요? 핑크?
지금 여기 바닥이랑 이 벽이랑 화이트가 뭔가 짝짝쿵이 잘 맞는다 해야 되나?
그쵸.
음.
잘 맞죠? 그리고 저희가 일부러 이런 몰딩 걸레받이도 굉장히 굴곡진 걸 많이 썼어요. 원래 걸레받이 저희가 쓰면 그냥 일자 몰딩도 평몰딩 많이 쓰잖아요.
음.
근데 여기는 꺾임이 많은 저희가 몰딩으로 이렇게 줘서 저희가 살짝 프렌치 느낌, 여기 스타일이 뭐죠? 프렌치? 살짝 유럽 감성이잖아요. 그래서 그걸 많이 적용했다. 꺾여져 있는 몰딩들을 많이 넣자. 그렇게 해서 최대한 유럽 스타일로 만들자. 그리고 골드, 골드 넣고 핑크 넣고 액자 뭐 이런 걸 많이 넣어서 최대한 유럽 스타일, 프렌치 스타일을 저희가 만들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어울린 거예요. 그리고 나가볼까요? 여기는 이제 발코니야, 발코니. 여기 그냥 발코니 겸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실. 샤시 같은 경우에는 다 재사용을 했고 세라믹 코트랑 단열 시공을 다 넣어드린 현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얘, 이 샤시는 교체했습니다. 샤시는 부분 교체입니다. 이 부분은 제가 마지막 때 설명 한번 드릴게요. 음. 자, 대망의 주방으로 한번 오시죠. 주방 설명 한번 드릴게요. 주방을 디자인할 때 제일 중요하게 봤던 게 뭐냐면, 당연히 일 번은 요번엔 디자인, 그 다음에는 효율, 그 다음에는 중문하고의 그 방으로 들어가는 그 사이값, 이걸 제일 중요하게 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디자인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포인트 뭐라고 했죠? 몰딩, 몰딩류가 많이 들어간 membrane 도어를 썼습니다. 지금 얘는 필름이 아니에요. 분체 도장을 저희가 시켰습니다. 필름을 해도 되지만 이런 부분에서는 분체 도장을 하시는 게 훨씬 깔끔합니다. 그래야 굴곡진데 필름 꺾인 면이 안, 안 보이겠죠, 잘. 그래서 찍어 놓을 수가 없다, 웬만하면. 그래서 분체 도장을 해야 된다. 대신에 가격이 비싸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반 가구보다는 어느 정도 더 비싸요?
그냥 페트 소재랑 얘랑 비교하면은 한 일 점 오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고객님은 어, 인덕션을 아예 안 쓰세요. 요리를 좀 좋아하시는 고객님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화구를 넣었습니다. 화구. 고객님이 아까 요리를 엄청 좋아하신다 그랬죠. 그리고 막 중식도 막 하시고 막 그런데요. 그래서 저희가 하츠 제품으로 엄청 센 후드를 넣어놨어요.
음,
그 보시면은 굉장히 셉니다. 보여드릴까요?
음.
자, 일 단, 일 단, 이 단, 삼 단.
이게 일단?
장난 아니죠?
냄새 금방 빠지겠는데요?
음, 세죠?
그리고 또 바로 옆에 창이라.
음, 고객님이 원하셨어요. 요것도 잘 빨려야 되고, 후드 종류에서도 잘 빨리는 게 있고 어느 정도 빨리는 게 있고 하거든요.
음,
이건 최대로 빨리는 제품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하츠 후드 노출형으로 넣어놨습니다.
음.
대신에 조금 아쉬운 점은 이렇게 가스 배관이 보인다.
근데 타일이랑 거의 똑같은 색으로 칠해놔서 그냥 약간 좀 유니크해 보여요.
음, 맞아요. 처음에 제가 이거, 이 부분에 대해서 걱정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고객님한테도 아, 인덕션으로 가시는 게 어떤가, 아니면은 가스 공사를 해서 차라리 이쪽으로 나오는 게 어떠신가 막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또 예산적인 부분도 있었고 고객님은 아 괜찮다 하셔서 서비스 개념으로 저희가 이 색상을 맞, 이 타일 색상이랑 맞춰가지고 저희가 칠해드렸어요.
괜찮아요, 근데 전혀 막 이질감 느껴지지는 않아요.
음, 맞습니다. 그리고 고객님의 또 요청사항은 이렇게 걸이가 있었어야 했어요. 그릇걸이. 원래는 없잖아요. 항상 여기에 이렇게 하던가 아니면은 올려놓는 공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 공간은 또 협소했고, 그래서 저희가 이걸 또 넣어드렸습니다. 컵도 올려놓으시고 그릇도 올려놓으시고 물 빠지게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물 이렇게 슉 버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공간 효율을 한번 설명드릴게요. 일단은 화구가 들어가야 됐고, 그리고 싱크 볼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팀장님이 잘 모르실 거예요. 조리하는 공간이 좀 나와 있어야 돼요. 여기 도마도 탁탁탁탁 알죠? <laughs> 이 공간이 제가 봤을 때는 최소 오십 센티미터는 있어야 돼요, 이 공간이. 그래서 저희가 화구 넣고 오십 센티미터 확보하고 싱크볼 넣고 밥솥이랑 전자레인지랑 뭐 오븐이랑 넣자니 또 이 공간이 너무 좁았었어요. 또 뒤로 보내자니 이쪽은 냉장고가 들어와요.
식탁도 들어와야 돼. 여기 식탁은 이따가 제가 설명드릴게요. 그러자니 부족하잖아요. 너무 좁잖아요.
그쵸, 좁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키 큰 장을 이쪽으로 넣어드렸다. 근데 깨알 디테일 하나 말씀드려요.
음. 음.
이거 단차 보이세요 혹시? 이렇게 단차난 거?
응.
원래는 이 얘랑 얘랑 많이 맞추잖아요.
그쵸, 일자로.
이렇게. 왜 이렇게 했을까요?
여기가 너무 좁아질까봐?
음.
이쪽이?
그쵸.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다고 얘기할 건 아닌 것 같은데요?
뭐지?
저라도 그렇게 했을 것 같은데요?
아, 전혀. 그거 깊은 뜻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이거를 뺀 이유는 이만큼이 왜 이렇게 나온지 알아요 혹시?
응?
자, 이따가도 말씀드릴 건데 여기는 단열을 굉장히 많이 힘을 주는 현장이에요. 그럼 이쪽에 단열재 들어갔죠? 여, 여기는 외벽 T존이죠? 그럼 여기 단열재 들어가야 돼요?
응.
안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죠.
들어가야죠. 단열재 들어가고 석고 쳐서 나오고 타일 값까지 하면은 얘가 많이 나올 거 아니에요. 단열재가 딱 여기까지만 들어간 거예요. 이 라인을 끊어서.
음.
석고를 여기까지만 친 겁니다, 한마디로. 근데 전체적으로 다 쳤으면 여기가 어떻겠어요? 여기가 벽이 이만큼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얘가 있어서 좁은 게 아니라 이거 단열을 했을 때
벽이 더 좁아지니까.
그래,
근데 얘랑 뭔 상관이에요?
응? 상관이 있죠.
왜요?
이렇게 나오고, 아 봐봐, 아, 이게 이렇게 나오고 얘가 이 정도 나온다 치면은 굉장히 좁다니까요. 그래서 얘도 최대한 이렇게 우리가 좁혀가지고 이것도 들어가는 집 들어갈 수 있게끔 저희가 딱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런 공간 디테일이 있었다. 그래서 여기가 꺾이는 구조가 나왔다. 근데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많다.
음. 그리고 아까 여기 냉장고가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냉장고가 들어가고 이쪽에 식탁이 들어가 줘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계획을 했냐면, 원래는 어, 고객님이 아일랜드를 놓고 <laughs> 싶어 하셨어요. 아일랜드를 바 형식으로 해서 식사를 하고 싶다고 하셨어요. 근데 그럴라, 그렇게 되면은 밥솥 들어갈 공간도 안 나오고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만약 이쪽으로 빠진다고 치거나 아니면 이쪽으로 빠진다고 하면 얘가 들어갈 공간이 없었겠죠. 그리고 전자레인지 같은 거나 오븐 같은 경우에는 이 위치에 있어 편해요. 이 가슴팍 위치에. 밥솥은 뭐 그렇다 쳐도 밥솥은. 그래서 저희는 아일랜드를 과감히 포기를 하고 대신에 뭘 해드렸냐면 이 식탁을 만들었어요. 이거 이거 아시죠?
리프트 테이블?
인천 한국 아파트에서 적용했던 거. 얘를 만들어 드렸어요.
얘가 그럼 밖으로 나오는 건가요?
음, 지금 여기 있는데 얘가 이쪽으로 올 겁니다. 이쪽으로. 왜 저렇게 만들어 드렸냐면 아일랜드를 이쪽으로 엄청 하고 싶어 하셨어요. 여기가 진짜 좁아져도 하고 싶다고 계속 하셨어요. 그래서 어떻게 권해드렸냐면 저걸로 여기다도 놓고 쓰시고 여기다도 놓고 쓰셔라.
음.
이동성 있게 만드는 걸 좀 권해드렸어요.
효율성이 있는 식탁이 되는 거네요.
그쵸. 그러니까 붙박이가 아닌 거죠, 한마디로.
음. 음.
하는 김에 저것도 그냥 책상이 아닌 리프트 테이블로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서 저희가 접목시켜 드렸습니다.
아무튼 얘가 식탁 겸 아일랜드가 되는 겁니다. 자, 들어온 김에 방 한번 설명드릴까요? 음. 이쪽 공간은 옷방이 될 공간이에요. 옷방. 그래서 스타일러가 이쪽으로 들어갈 거고, 다 이제 붙박이 이제 가지고 오십니다. 가구는 가지고 오셔서 저희가 제작은 따로 안 해드렸어요. 대신 스타일러가 들어가야 되니까 이쪽에 콘센트 저희가 연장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거 아시죠?
제가 열어볼까요?
네, 들어오세요.
제가요?
네.
어떻게 들어가라는 거예요? 대표님 얼굴이 안 보여요.
<laughs> 저기 좋나. 펫도어 아시죠? 음, 그래서 여기도 그때 말씀드렸다, 말씀드렸다시피 폴딩이 있고 막 여러 제품 많잖아요.
음.
여기도 여다지를 선택을 하셨다. 그래서 항상 열어 놓으신다 그래요. 여기는 이제 강아지가 아니고 고양이잖아요. 고양이를 위해서 저희가 펫 도어를 접목을 시켜드렸습니다. 펫 도어도, 펫 도어도 핑크예요.
제가 보니까 음. 여기는 화이트, 핑크, 골드, 그레이 조합이네요.
맞아요. 그냥 그죠.
딱 네 가지 색.
네 가지 색. 그 대신 화이트, 핑크가 굉장히 많다. 그리고 하드웨어적인 부분이나 그런 건 다 골드.
음.
그렇게 보시면 돼요.
저 조명도 고객님이 고르신 건가요?
어, 그쵸. 이거는 뭐 고객님이랑 저희 실장이랑,
조명들이 예쁜 것 같아요.
그죠?
음.
괜찮죠? 사실 유럽형 스타일이잖아요. 유럽 스타일.
음.
그래서 고객님이랑 저희 실장님이랑 같이 협업해서 이제 고른 겁니다. 저런 제품들 다, 이런 하드웨어, 이런 것들, 손잡이들, 이런 거 다.
음.
그리고 스위치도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요?
음.
자, 스위치도 골드예요. 귀엽죠? 이거를 toggle 스위치라 그래요. Toggle. Toggle 스위치인데 여긴 하드웨어 이런 손잡이 부분이나 이런 거는 다 골드로 포인트를 준 거니까 일관성 있죠.
다 골드니까. 음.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는 또 이제 발코니예요. 또 세탁기, 건조기가 들어갈 겁니다. 원래는 아, 그러니까 빌라들이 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대충 지어요. 그건 맞아요. 수도배관이 여기 나와 있었어요. 여기.
그러면 어, 세탁 기존에는 어떻게 사용한 거예요?
모르겠었어요. 뭐 여기다 꽂아서 쓰셨겠지만 효율성이 안 좋잖아요. 여조는 와야죠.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서비스로 그냥 수도 올려드렸습니다. 샤시는 재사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쪽은 단열을 잘해야 되기 때문에 터닝도 들어갔고요. 자, 그리고 남은 방 하나 설명드릴게요.
안방이죠?
안방, 안방.
음.
자, 여기 이제 안방, 안방에 될 공간이고, 어, 이쪽도 똑같이 연핑크로 다 넣어드렸고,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짜라란.
일로 와봐요. 자, 우리가 골드로 포인트 줬잖아요. 골드로. 그러면 저희가 문 자체도 골드 유광 제품 써드렸어요. 지금 얘도 골드예요. 지금 색상 얘랑 얘랑 똑같죠?
네.
이건 시중에서 안 팔아요.
그러면 어디서 시중에서 안 파는데 어떻게 구해오셨어요?
제작!
음. 아니, 궁금해하실 수도 있잖아요.
제작해서 제가 아,
시중에서 안 판다고 말씀하시면 어떡해요. 어떻게 했는지도 알려주셔야지.
어, 제작을 했다. <laughs> 어, 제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네.
음, 그래서 다 이렇게 일관성 있게 맞추신 거구나, 색을.
음, 색이 다 똑같잖아요, 그냥.
음.
골드도 색이 다 다른 거 아시죠?
그럼요.
아, 아시죠? 그거 다 맞춰야 됩니다. <laughs> 그리고 욕실. 맞아요. 이제 욕실 한번 설명드릴게요. 욕실 들어갈까요? 깜짝 놀라지 마세요. 포인트 하나 있습니다. 들어오시죠.
짜라짜라짜라짜란.
짠짠짠. 자, 이야,
근데 이것도 고객님 요청사항이신 거죠?
이거는 고객님이 무조건 이걸 해달라고 했어요. 이거.
근데 개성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음, 맞아요. 고객님 요청사항은 일단 세면대밖에 없었고, 그 다음에 회색 타일을 좀 원하셨어요. 회색 타일. 그리고 좀 간지가 있는, 결이 있는. 그래서 지금 보면은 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타일 시공할 때도 이 결을 어느 정도 맞춰주셔야 돼요. 그리고 라인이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라인 딴다고 하잖아요. 이런 지금 줄 라인들. 이 줄 라인들은 다 웬만하면 이 젠다이 높이에서 맞추셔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자, 자, 그리고 일로 들어오세요. 이제 여기는 이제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보시면 여기도 고객님 요청사항이 있었어요. 샤워할 때 얼굴을 보셔야 된대요. 그래서 여기 지금 거울 나와서 보여요? 이렇게 저희가 거울까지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장, 지금 도기류 좀 설명드릴게요. 도기. 세면대는 어디 거? 누에보. 그리고 변기는 어디 거? 이누스. 그리고 슬라이드장은 어디 거? 히든바스.
아니, 뭐 알려주고 해야지.
<laughs> 히든바스. 그리고 원래는 쪽에다가 콘센트 많이 넣잖아요. 그쵸? 여기는 고객님이 여기다 넣어달라 했어요. 칫솔 이렇게 살균기?
음, 음,
그게 일로 들어가니까 여기, 여기보단 여기가 낫다 라고 하셔서 저희가 여기다가 넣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이 변을 치면서 이쪽 공간이 좀 많이 남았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깨 이렇게 수납장 넣어드렸습니다.
음.
여기 욕실 앞이니까 수건도 좀 놓으시라고, 욕실 제품도 좀 놓으시고, 이 공간이 남는다고 그냥 벽 쳐버리면 안 됩니다. 이렇게 수납 넣어주면 좋아요. 그쵸?
뭐 아니면은 그 화장실에다가 갖다 놓고 써야 될 것들 있잖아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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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샴푸 그런 것들.
그쵸,
그러니까 앞에서 바로바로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써도 되고.
그렇죠. 휴지 넣어도 되고. 아무튼 이거 정말 잘 만들었다.
음.
아, 저거 너무 잘한 것 같아요. 자, 이제 전체적으로 설명은 다 드렸고요. 어, 몇 가지 설명 못 드린 게 있어서 또 설명 좀 드릴게요. 그게 뭐냐면 샤시가 부분적으로 들어갔다고 했잖아요. 왜 부분적으로 들어갔냐면은 샤시 철거가 굉장히 조금 어려운 현장이었습니다. 다른 부분들, 발코니 쪽이. 왜냐면 다 물려있는 현장이었어요. 옆집이랑도 같이.
아,
그러니까 빌라가 그런 구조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외창들은 건드릴 수 없었다. 그러다 보니 이렇게 단독으로 되어 있는 창들은 저희가 다 갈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위에서도 빗물 누수, 여기 오 층이니까 꼭대기층들은 항상 그 누수의 위험성이 있잖아요. 옥상이다 보니까.
그쵸. 비 많이 오고 이러면은.
그런 거를 저희가 엄청 유심히 봤던 현장이고 단열에 엄청 신경을 쓴 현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이렇게 저희가 마무리 또 잘 된 현장입니다. 어,
여기 예산 공개 가능한가요?
예산?
음.
어, 예산 공개해야죠.
예산이 십팔 평에 부분 샤시에 오천이백?
음, 얼마 정도? 오천이백?
응.
음, 조금만 더 써봐요.
더 써요? 사백?
사백을 더 업해서 한 오천육백 정도 나온 현장이다.
오천육백. 오천육백?
음, 어때요? 생각보다 많이 나왔어요? 아니면 적게 나온 것 같아요?
솔직히 소비자 입장으로 봤을 때는 십팔 평에 오천육백만 원이나 나왔다고?
어, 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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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라고 하실 수는 있죠.
어, 그래서 말씀을 드리면은 여기는 아파트 단열하고는 잽이 안 되는 단열을 한 현장이에요. 한마디로.
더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예, 단열재도 그렇고 아파트 같은 경우에 천장은 저희가 많이 하진 않잖아요. 근데 여기는 천장까지 다 거의 반 다 자르고, 그리고 천장도 단열 한 겹만 한 게 아니에요.
두 개?
음, 두 겹. 한 겹을 대고 이었죠, 한마디로.
많이 나올 만했네요.
음, 다 두 겹 시공에 천장 다시 만들고 그렇게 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빌라고 사다리차 이용량이 굉장히 많아요.
그쵸.
어, 엘베보다는. 그러니까 사다리차가 한 시간에 거의 한 십삼만 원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면 두 시간만 써도 이십육만 원이에요. 그러면 거의 이 정도 평형이면 전체 다 뜯으면 한 일곱 번은 와야 돼요. 일곱, 여덟 번.
그것도 거의 돈, 돈 백만 원이 넘네요.
그쵸. 뭐 그런 부가적인 것도 많이 나오고, 양중 같은 경우에도 사다리를 올릴 때도 있고, 부가적인 인건비라든지 그런 게 책정이 조금 높아요. 엘베가 없는 현장들은.
그래서 이것저것 좀 많이 들어가서 금액이 조금 높아질 수밖에 없었다.
그렇죠.
모르시는 분들은 어, 왜 이렇게 비싸?
음.
이렇게 하실 수도 있잖아요, 사실.
음. 비싸요? 안 비싼데?
아, 그러니까 이제 저희는 아니까 이런 것도 들어갔고 저런 것도 들어갔고 이렇게 해서 금액이 책정이 됐다는 걸 알지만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잖아요.
아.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저희 이제 막 기존에 하는 거 막 이렇게 금액 같은 거랑 대비를 했을 때 좀 비싸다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으실까봐 제가 얘기를 꺼낸 거다.
음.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이, 이, 이거 지금 싱크대 있죠? 이게 거의 아파트의 일자에 기역자 아일랜드 거의 삼천이 넘는 싱크대를 맞먹는 가격이에요. 아까 membrane 말씀드렸죠.
음. 음.
그리고 얘는 제가 페트 소재가 아닌 분재도장 소재다. 요런 거에도 가격이 좀 나갑니다. 그리고 펫도 뭐 이런 데 당연히 가격이 나가고, 요런 거 지금 몰딩 있죠. 요거 이것도 이렇게 몰딩 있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필름을 다시 입히잖아요. 평몰딩이랑 얘랑 필름 공사에도 거의 두 배예요. 왜냐면 붙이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다 이런 것도 디테일이 들어가야 되겠네요. 조금 금액이 나왔다면 뭐 어쩔 수 없죠. 아무튼 단열을, 단열을 굉장히 많이 한, 여기도 단열을 굉장히 많이 한 현장이다. 맨날 그냥 단열 보고 많이 오시잖아요. 그래서 거의 필수적으로 들어가는데, 여기 남편분은 엄청 민감하신 부분이어서 다 그렇게 시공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항상 인테리어 끝나고 말씀드리는 게 있는데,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만들었으니까 이, 이 보금자리를 통해서 이쁘게 좀 잘 사셨으면 좋은 바람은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영상 마무리 하고요. 또 다른 저희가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고 어, 더욱더 발전하는 한건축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쁘시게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일리가?